네, 반갑습니다. 청곡중학교 여러분, 이십칠 차시 한국사 수업입니다. 어, 지금 좀 배경이 저희 선생님 집이라서 좀 당황했죠. 어, <laughs> 학교에서 열심히 촬영을 하고 녹화를 해서 이제 집에 와서 편집하려고 봤더니 어, 녹화 시간이 <laughs> 선생님이 흥분을 했나봐요. 어, 수업하다가 한 삼십 분 넘게 떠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도저히 이거 아, 도저히 시간이 너무 오버됐다 해서 진짜 필요한 내용만, 티엠아이는 다 없애고 진짜 필요한 내용만 딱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러분, 어, <laughs> 지금 굉장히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하고 있어서, 어, 좀 충격이었거든요. 내가 이렇게 흥분해서 말을 많이 했구나 라고 해서 좀 반성하고 있습니다. 음, 딱 진짜 담백하게, 음, 딱 수업과 관련된 내용만 얘기할게요. 어, 오늘은 여러분 교과서 백팔십오 쪽 여기 보시면은 대단원 육, 중단원 일, 소단원 이, 영조와 정조의 개혁과 탕평책이라는 주제로 수업을 할 텐데요. 우선 학습 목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어, 영조와 정조라는 왕, 조선 후기 때 이 영조와 정조가 탕평책을 실시했는데 그 탕평책이 뭔지, 어, 왜 했는지, 그 내용은 뭔지, 그 결과는 뭐였고 그 한계는 뭐였는지 살펴보고, 어, 그 다음에 영조와 정조가 정말 조선 후기 때 훌륭한 임금이시거든요. 어, 그 훌륭한 임금이 백성들을 위해서 어떤 정책을 펼쳤는지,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학습 목표, 탕평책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할게요. 우선 여러분, 탕평책이란 무엇이냐면 옛날 중국 고서에 나왔던 그 단어인데요. 어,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왕이, 어, 신하 한쪽에 치우치지 않으면 탕평하다라는 용어에서 따온 정책입니다. 어, 탕평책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신하들을 한쪽 편만 들지 않고 고르게, 어, 신하들을 고르게 다 들어주고 고르게 인재를 뽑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신하들이 한쪽 세력만 너무 강하면 왕권을 위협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인재를 고르게 등용한다라는, 어, 계책인데요. 어, 이걸 실시하게 된 배경이 바로 붕당의 대립의 심화였습니다. 전 시간에 얘기했듯이 당시에 서인 그리고 남인이 있었잖아요. 이 서인과 남인이 예소논쟁과 황국정치를 겪으면서 서로 간의 대립이 심화되었고, 당시의 임금이었던 영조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재를 고르게 선발하는 탕평책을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탕평책의 내용을 보시면 영조와 정조시대 때 인재를 고르게 선발하던 것을 탕평책이라 한다. 그래서 간단하게 알 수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 교과서 백팔십오 쪽에 역사 탐구가 있어요. 탕평비가 있는데 한번 볼까요? 음, 이거 되게 중요한 사료입니다. 역사 자료입니다. 자, 보시면 붕당의 폐단이 요즘보다 심한 적이 없었다. 이 영조가 탕평책을 실시하면서, 어, 그 각오를 다져놓은 비문을 이제 딱 세워놓은 거죠. 음, 지금은 한쪽 사람을 모조리 역적으로 몰고 있다. 그러니까 당시에 예소논쟁과 환국을 겪으면서 서인이 남인을 막 역적으로 몰고 남인이 또 서인을 역적으로 몰고 그럼 서로 막 죽였다. 음. 우리나라는 땅도 좁고 인재도 그리 많지 않은데 근래에 들어 그 사람을 임용할 때 모두 같은 붕당의 사람들만 등용하고자 한다. 그냥 막 서인들은 자기 편만, 남인들은 자기 편만 등용한다. 어, 그러니까 인재 똑똑한 애를 등용해야 되는데 자기 편만 등용하고 있다. 문제를 지적한 거죠, 영조가. 이제 관리의 임용을 담당하는 해당 부서에서는 탕평의 정신을 받들여 사람을 거두었으라. 즉 관리를 임용, 임용이라는 게 관리를 임명한다는 뜻이거든요. 관리를 임명하고 배치하는 이 기구에서는 인재를 등용할 때 고르게 탕평하게, 즉 서인에서도 남인에서도 고르게 등용하라 라는 게 탕평책의 그 내용을 비문을 담은 겁니다. 어, 여기서 나온 음식도 있어요, 여러분. 음, 탕평채라는 음식이 있습니다. 음, 보시면 사진에도 있는데 어, 지금 여러 사진에 나와 있듯이 이 음식 여기 여러 가지 야채를 막 섞어 먹는 거잖아요. 어, 여기서 탕평채가 이 탕평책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야채들을 섞어서 먹듯이 당시에 인재들을 고르게 뽑아라 하는 이 영조의 탕평책이었죠. 이걸 그 영조의 다음 왕이었던 정조도 그대로 실시를 해서 영조와 정조 때 인재들을 고르게 선발하는 정책, 바로 탕평책이 실시되었습니다. 그 결과 지금 여기 보시면 대립, 즉 붕당 간의 대립이 완화되었고 왕권이 강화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냐면 서인이 강했던 시절에, 예를 들어 서인이 강했던 시절에는 남인을 못 살게 굴었는데 이제 남인과 서인의 힘이 어느 정도 대등하니까 서로 간에 싸우기보다는 다시 서로 협치와 다시 서로의 공유, 서로 같이 정치를 해야만 했었고, 그리고 반대로 서인이 백의 권한을 가지고 있었는데 남인과 오십, 오십 나눠 가지게 되니까 상대적으로 왕도 한쪽의 힘이 너무 안 강하니까 왕권이 더욱더 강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조선 후기에 영조와 정조시대 때 붕당의 변실을 해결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한계점을 보시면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었습니다. 이 뜻이 무슨 뜻이냐? 이걸 근본적으로 해결을 하려면 뭔가 이 앞으로 영원히 뭐 이 자리는 서인에서 여기는 남인에서 뭐 인원수를 정해놓거나 뭐 그렇게 좀 법을 만들거나 제도화를 시켜야 되는데, 이 탕평책은 영조와 정조라는 그 강한 왕권, 그, 그 똑똑했거든요. 똑똑한 왕들. 정말 영조와 정조는 여러분 정말 똑똑했습니다. 정말 왕이 엄청 똑똑했어요. 그래서 그 강력한 왕권을 바탕으로, 자, 내가 명하노니 서인, 남인 싸우지 마. 고르게 이제 뽑아. 이렇게 약간 왕권으로서 정책을 좀 잘 다스렸다고 해야 될까? 음. 그러니까 법이 아니라 왕이 똑똑했기 때문에 이 서인과 남인을 잘 조절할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왕이 똑똑하지 않게 되면, 즉 어, 왕이 어리거나 무능한 왕이 즉위를 하면은 이 서인과 남인을 잘 조절해서 운영해야 되는 탕평책이 제대로 될 리가 없죠. 즉 법으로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금방 무너지게 되었다. 그래서 정조가 좀 일찍 죽고 그 뒤에 이른 왕이 순조인데, 순조가 엄청 어린 나이에 왕이 됩니다. 그러면서 다시 붕당의 변질이 심해지면서 오히려, 오히려 붕당이 세도정치, 조선 후기 때 이제 세도정치라 그래서 정말 약간 조선 후기가 암흑기에 빠지거든요. 그때 암흑기로 빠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붕당에 대해서 다시 정리를 하면은, 붕당 간의 대립이 심하니까 어, 당시 인재를 고르게 선발하는 제도, 바로 탕평책을 실시를 했고, 그 결과 붕당 대립이 어느 정도 완화되었지만 왕권도 강화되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그냥 왕이 능력이 뛰어나서 인재를 고르게 선발하는 정책일 뿐이었다. 그래서 그 뒤에 어, 붕당의 변질이 해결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학습 목표, 영조와 정조의 개혁정치인데요. 어, 선생님이 지금 웃고 있는 이유가 어, 이거를 설명한 영상을 다시 봤거든요. 십육 분을 얘기했더라고요, 현재 이 영조와 정조에 대해서. 왜냐면은 그 조선시대 때 이제 사도세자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 사도세자 이야기랑 되게 잘 연결시켜서 얘기하면 재밌겠다 해가지고 막 신나서 얘기를 했더니 영상 길이가 십육 분이 넘어가지고 도저히 쓸 수가 없더라고요. 음. <laughs> 혹시 기회가 되면 선생님 개인적으로 유튜브 채널에 좀 영조와 정조와 사도세자, 그 어떻게 보면 할아버지와 아버지와 손자 이야기죠. 어, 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음. 아무튼 영조와 정조인데 정말 조선 후기 때, 어, 약간 조선 전기 때 세종대왕이 계시다라고 그러면은 조선 후기 때는 영조와 정조가 있었습니다. 정말 조선 후기를 정말 약간 부흥기? 음. 약간 정조가 다스렸을 때를 조선의 르네상스라고 하거든요. 그만큼 문화적으로 발달되고 학문적으로도 엄청 발달을 합니다. 영조도 정말 조선시대 때 가장 오래 재위를 했어요. 왕을 가장 오래 했던 왕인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연도 나와 있잖아요. 구십, 천육백구십사 년부터 칠십육 년 동안 재위를 한 거예요. 엄청나게 오래 재위를 합니다. 조선시대 가장 오래 사신 왕이에요. 어, 그만큼 업적도 되게 많으셨는데 어떤 업적을 펼쳤는지 영조와 정조의 개혁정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정말 여러분, 영조는 어, 백성들을 정말 사랑하는 왕이었어요. 그 근거로 영조가 당시에 백성들이 뭐 흉년이 들 땐, 어, 백성들이 지금 흉년이 들어서 먹고 살기가 힘들다. 그러면 자기의 반찬수를 줄입니다. 아니면 아예 금식을 해요. 밥을 안 먹어요. 어, 영조가 조선시대 때 가장 좀 검소하다고 알려진 왕이거든요. 어, 그래서 막 반찬도 막 적게 먹고 백성들을 생각했다고 합니다. 음. 아무튼 그 영조인데, 어, 영조는 백성들을 위해서 실시했던 정책, 가장 유명한 것 한 가지만 얘기해 줄게요. 바로 균역법입니다.
자, 균역법인데 균역법이 어떤 법이냐? 옛날 조선시대 때는 세금이 크게 세 종류가 있었어요. 농사를 열심히 지어서 그 농사 진 거에 십분의 일 정도로 갖다 바치는 조세. 그리고 우리 지역에서 특산물, 특산물을 원래 갖다 바쳤어야 되는데 이제 대동법이라 그래서 특산물 대신에 내 땅, 내 땅에 비례해서 세금을 내는 공납. 음. 그러니까 내 땅의, 내 땅만큼 내가 땅을 가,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은 더 세금을 많이 내야만 했었고, 땅이 조금 있는 사람은 조금만 내도 되는 세금이 공납이라는 게 있었어요. 원래 특산물을 내는 건데 좀 조선 후기 때 바뀝니다. 쌀을 냈었어요. 쌀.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이 어, 군역이었는데, 원래는 성인 남자들은 군대에 끌려와서 훈련도 받고 군생활을 해야 되는데 조선시대 때는 어, 백성들한테 야 그냥 세금을 받을게, 돈을 받을게, 군대 오지 않아도 된다 라고 했었어요. 음. 그래서 그 군대 가는 대신에 냈던 세금이 군포라는 거였는데, 포라는 것은 옷감이라는 뜻입니다. 어, 군대가, 군대 가는, 대, 어, 군대 가는 대신에 내는 옷감이라는 건데, 이 옷감을 일 년에 두 필씩 냈어요. 어, 잘 개념이 안 잡히죠. 두 필이라고 그러면은 한 필이 이 세로가 한 삼십구에서 사십구, 이 길이, 길이가 약 십육 미터 정도 되는 옷감을 열심히 짜서 국가에 일 년에 두 개씩 내야 됐습니다. 두 필씩. 그러니까 이 부담이 엄청났던 거죠. 음. 왜냐면 여러분 진짜 이 옷감 지금이야 뭐 공장에서 그냥 바로바로 찍어내고 막 실 갖다 하니까 괜찮은데 그 당시에는 그런 기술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옷감 만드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영조가 당시에 백성들이 힘들다고 하니까 이 군포를 일 년에 한 필만 내라. 원래 두 필이었는데 한 필만 깎아준 거죠. 그냥 엄청 백성들에게 파격적인 그 세금 감면 정책을 실시해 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왕이 된 정조도 정말 백성들을 위해서, 우리 조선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정책을 펼쳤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규장각이라는 도서관, 오늘 치면 도서관을 설치합니다. 그냥 약간 세종대왕 시절에 집현전이 있었다라고 보면은 정조는 규장각이 있었습니다. 이 규장각에서 당시에 젊은 학자들을 모아서 공부를 시켰고 국가를 위한 정책들을 연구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규장각에서 학문을 연구했다. 현재 서울대학교 도서관이 규장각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훗날 여러분 혹시 규장각에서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어, 정조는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장용영이라는 군부대, 자기의 말, 어, 자기 말만 따르는 특수부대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게 바로 장용영이었어요. 이걸 통해서 군사적 기반을 탄탄하게 다졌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자신의 세력을, 어, 왕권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수원 화성이라는 걸 건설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정약용을, 정약용이 거중기를 이용해서 만들었다는 이 수원 화성인데요. 어, 현재 세계 문화 유네스코에 등재되는 거 알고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도 한번 가봤는데 정말 웅장하고 뭐 견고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수원 화성을 건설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그 자신의 왕권을 알리고 또 백성들에게 그런 안정된 삶을 보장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네 번째, 이거 좀 중요한데요. 이거 좀 어렵습니다. 용어가. 금난전권을 폐지했습니다. 금난전권이 뭐냐면 원래 조선시대 때는 종로를 중심으로 시전 상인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시전, 즉 시장에서 일하는 상인들이 있었는데 그 시전 상인들이 어떤 일을 해야만 했냐면 궁궐에서 원하는 상품을 갖다 바쳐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궁궐에서 야, 노트 좀 가져와. 이러면 노트를 갖다 바쳐야만 했어요. 대신에 국가에서 어떤 특권을 줬냐면, 자, 시장 상인들 너네들 이렇게 국가가 필요한 거 갖다 주니까 너네들은 금난 정권이라는 우리가 권, 권리를 주겠다. 즉 이게 뭐냐? 난전을 금지할 수 있는 권리를 주겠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난전이 뭐냐면 시전 상인 이외에 다른 사람이 서울에서 한양에서 장사를 하는 것을 난전이라고 합니다. 즉 시전 상인들, 국가가 인정해준 상인들 이외에 다른 사람이 물건을 갖다 팔면은 너네가 그거 다 뺏어가도 돼 라고 하는 금난 정권을 이들에게 줬습니다. 그런데 이게 조선후기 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내가 너무 배고파요. 그래서 이 노트가 집에 하나 있네? 그래서 이걸 팔려고 나왔어요. 그러면 시전 상인들이 와서 금난 정권을 이용하는 거예요. 너 우리한테 난전을 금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너 이거 지금 허락받는 거 아니지? 난전이야. 해서 이 노트 다 뺏어버리는 거죠. 근데 이거를 막 백성들 때 악용을 하기 시작합니다. 백성들의 물건을 수탈하게 되죠. 그래서 정조가 이러한 폐단을 잡기 위해서 육의전이라는 여섯 가지의 물품 빼고는 어, 서울에서 한양에서 모든 걸 다 장사할 수 있도록 허용해줍니다. 그래서 금난 정권의 그 권리를 폐지시켰다. 그래서 조선 후기 때 이 서울에서 상업이 엄청 발전이 돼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이제 물건 사고 팔 수 있게 된 거죠. 어. 그리고 마지막 정책, 서울 차별을 완화시켰는데요. 정조는 능력만 있다면 서얼이라면 누구든지 다 등용을 했어요. 참고로 여러분, 서얼이 뭐냐면 이제 양반이 예를 들어서 첩을 뒀잖아요. 어, 옛날에는 뭐 일부 다처제였으니까 양반이 둘째 자식, 아니, 첩에게서 난 자식을 서자. 양반이 만약 집에 있는 노비랑 결혼을 했어요. 어, 노비랑 결혼해서 또 자식을 낳았어요. 그 노비의 자식은 얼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자, 얼자를 합쳐서 서얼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정식 부인에게서 난 아들이 아닐 경우 서얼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서얼은 경국대전, 조선의 법대에 따르면 어, 관직에 높은 관직에 진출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정조 때 능력만 뛰어나다면 누구든지 어, 좀 귀, 좋은 자리에 배치시켜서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조선 후기 때 영조와 정조 때 이러한 개혁들을 바탕으로 엄청난 발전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수업 내용 정리하면은 어, 오늘은 조선 후기 때 있었던 영조와 정조 때 탕평책, 그러니까 신하들을 고르게 뽑았던 이 탕평책에 대해서 알아봤고, 영조가 백성들의 부담을 깎아주기 위해서 실시했던 균역법, 그리고 정조가 조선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규장각 설치, 자신의 왕권 강화를 위해서 장용영과 수원화성을 건립한 사례가 있었고, 그리고 백성들을 위해서 금단정권을 폐지시켰다. 그래서 백성들도 누구나 상업을 할 수 있게 도와줬고, 마지막 능력에 따라 인재를 뽑는 이 서얼 차별을 완화시켰다. 그렇게 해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수업을 마무리했는데 지금 노트 정리 사진 찍어서 올리시면 안 돼요. <laughs> 어, 오늘 역사 문제를 하나 같이 내고 같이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역사 문제냐면 어, 선생님이 아마 여러분 줌으로 다시 돌아오면은 설명해 줄 텐데 어, 붕땅이 변질되었잖아요. 그리고 이번 시간에 그 해결책으로 탕평책을 배웠는데, 선생님 생각했을 때 붕당이 변질된 결정적인 이유는 원래 이 조선시대 신하들끼리는 아, 우리와 뜻이 다르더라도 저들을 존중하고 이해해야 돼. 그리고 우리를 좀 약간 겸손하게 여기는 그러한 예의 가치가 있었기 때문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조선 후기 때 이 예의 가치가 무너지게 되었고 그 결과가 붕당의 변질로 나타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막 상대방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무시하고 제거하고 까내리는, 그리고 자기가 우월해지려는 그렇게 변질됐던 게 아닐까. 그리고 이걸 해결했던 게 탕평책이라는 약간 임시방편이었는데, 어느 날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예의 가치, 즉 상대방에 대한 존중이 없어진 이런 사회 문제가 뭐가 있을까? 그 사례. 오늘날도 이런 붕당의 변질 같은 비슷한 사례는 또 뭐가 있을까? 어, 뭐 최근에 있었던 뭐 지하철 폭행도 좋고, 어, 마스크 때 안 쓴 것 때문에 난리였잖아요. 또는 학교 폭력 문제라든지 이런 게 다 어떻게 보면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가 없기 때문에 일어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사회 문제 또는 어떤 구체적인 사례 같은 게 있으면 같이 공유를 해서 노트에다가 어, 이 중에 내가 생각했을 때 우리나라의 큰 사회 문제는 이런 이런 게 있다. 그 이유는 뭐뭐입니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선생님이 그럼 해결책을 한번 같이 논의해보자 라고 해서 짧게 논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논의한 뭐 해결책해서 한두 줄로 노트에 한 두세 줄로 정리를 해서 그것까지 같이 사진 찍어서 올리시면 이번 시간은 완벽하게 끝나게 됩니다. 그럼 다시 줌에서 만나서 우리 수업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듣느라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 다시 줌에서, 줌에서 만나도록 할게요.